예, 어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역사와 어, 전통을 자랑하는 안강발전협의회가 주최, 주관하는 어, 오늘 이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 앞서 어, 우리 김석기 의원님, 또 김성학 부시장님, 또 이철우 시의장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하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우리 안강에 안강 출신으로 계시는 우리 김석기 국회의원, 또 이철우 우리 경주시의회 의장, 사실 대단합니다. 우리 안강 출신이 국회의원, 시의회 의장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안강읍민의 자부심이고 자긍심. 그래서 조금 전에 어, 우리 최병두 회장님께서 여러 가지 어, 참 어려운, 우리 안강이 어렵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사실 어렵습니다. 또 우리 경주가 지금 한 이 년 새에 많은 변화와 또 발전이 있습니다만은 어, 지금 어렵고 힘든 부분을 여기 계시는 우리 안강 출신 어, 김석기 국회의원, 또 이철우 시의회 의장, 또 우리 정성용 시의원, 또 특히 우리 최병두 회장을 비롯해서 우리 안강발전협의회 회원 한 분 한 분을 비롯한 여기 계시는 모든 우리 안강읍민들이 똘똘 뭉쳐서 이 어려움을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야 됩니다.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? 예, 분명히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 행사 어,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사실 오늘 비가 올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아마 우리 안강읍민들의 열기, 그 정성이 이 비를 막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보람되고 즐거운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